오세훈의 이 부동산 투기 조장에 한 표를 행사를 하셨던, 아니면은 이 오세훈의 부동산 안정에 한 표를 행사를 하셨던, 어쨌든 간에 둘 다 헛발질 하신 겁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나쁜 정치, 꼼수 정치, 썩어 빠진 정치 깔끔하게 썰어주는 아재TV 마산의 마산아재입니다. 자, 서울시에 떨어지기 시작했던 이 부동산 가격이 오세훈이 서울시장으로 취임을 하자마자 떨어졌던 이 부동산 가격이 지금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다랍니다. 자, 오세훈이 본인이 서울시장이 되면은 용적률 풀어주고 층수 제한 풀어주고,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과 관련된 이 규제들 완전히 완화를 시키고, 그리고 대출 규제 풀어줘서 서울시민 여러분들 투기하고 싶은 만큼 충분히 투기할 수 있는 그런 여건 만들어 주겠습니다. 서울시민 여러분들 많이 많이 투기하십시오 라는 이 공약으로 오세훈이 서울시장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오세훈의 이 공약발이 지금 먹히고 있습니다. 자, 오세훈이 서울 시민들에게 불어넣었던 이 악마의 속삭임이 지금 먹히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세훈의 이런 악마의 속삭임에 한 표를 행사를 하신 서울 시민 여러분. 야, 오세훈이가 이 오세훈이 지 공약처럼 오세훈이가 당선이 되면은 서울시 온 전체를 투기판으로 만들어 줄 것 같아. 오세훈이가 당선이 되면은. 자, 그러면은 나는 이 오세훈이 만들어준 이 투기판 속에 이 정말 이 알짜배기들만 이 적재적소에 이 제대로 투기만 쏙쏙쏙 하면은 정말 또 수많은 수익을 내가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기대 심리 때문에 오세훈에게 한 표를 행사를 하신 서울 시민 여러분. 자, 완전히 헛발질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세훈이 서울시장이 당선이 되고 취임하자마자 지금 저 국민의 짐에게 가가지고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자, 뭐라고 도움을 요청을 했나? 야, 내가 이 서울시 이거 투기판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내 맘대로 하기가 힘들 것 같다. 자, 이 규제를 하나 풀라고 해도 서울시 의회의 협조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입법을 하나 하려 하더라도 자, 더불어민주당의 협조를 받아야 되고, 자, 예산을 하나 중앙정부의 협조를 받으려 하더라도 이 국토부의 협조를 받아야 되고, 야, 이거 참 힘들어. 내가 일주일 만에 이 모든 작업들 이거 다 해가지고 한 달 만에 이거 착수하겠다라고 국민들한테 사기를 쳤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잘못하면 뽀록 날 것 같아. 안 돼. 국민의 집 니들도 연대 책임 있으니까 빨리 도와. 네, 이런 협조 요청을 한 겁니다. 자, 이거는 무슨 이야기냐. 오세훈이 이 부동산 재건축 재개발과 관련된 이런 모든 규제사항 다 풀어서 서울시를 투기판으로 만들겠다라는 이 공약, 오세훈이 할 수 없는 공약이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헛발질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와 완전히 반대 심리로 오세훈에게 투표하신 분들, 오세훈이 서울시장이 되면 뭔가 이 집값과 부동산 가격이 안정시켜 줄 것 같아. 부동산 가격 떨어뜨려 줄 것 같아. 전세값 이거 안정시켜 줄 것 같아. 예, 이런 심리로 오세훈에게 투표를 하신 분들, 예, 여러분들도 바로 헛발질 하셨습니다. 자, 왜냐? 자, 오세훈의 공약은요, 무조건 대놓고, 부동산이 투기 공약입니다. 투기붐 일으키겠다라는, 그런 공약입니다. 그런 기대 심리가 지금 작용을 해서 실질적으로 오세훈이가 그 어떠한 액션도 취하고 있지 못하지만은 이 기대 심리 하나 때문에 지금 서울시에 이 재건축, 오세훈이가 약속을 한 이 재건축 재개발 지역들의 이 호가가 무려 1억, 2억, 3억, 4억, 5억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세훈이가 아무것도 지금 하질 않았는데 오세훈이가 이 부동산 투기 여러분들 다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겠다라는 이 공약, 이 기대 심리 한계 때문에 지금 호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무엇이냐? 자, 호가 올라가면은 자연적으로 실거래가 올라가겠지요. 자, 매매 실거래가가 올라가면은 자, 전세 가격 올라가고 월세 가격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매매가 올라가고 전세 가격 올라가고 월세 가격 올라가는데 이게 부동산 시장이 안정이 되는 겁니까? 예, 오히려 부동산 시장을 지금 안정화가 되어가고 있는 이것을 지금 오세훈이가 거꾸로 지금 완전히 지금 판을 지금 엎어가지고 오히려 더 골치 아프게 지금 만들어 놓았습니다. 오세훈이가. 네, 이렇게 오세훈에게 이번에 투표를 행사하셨던 분들, 오세훈의 이 부동산 투기 조장에 한 표를 행사를 하셨던, 아니면은 이 오세훈의 부동산 안정에 한 표를 행사를 하셨던, 어쨌든 간에 둘 다 헛발질 하신 겁니다. 자, 결론은요, 오세훈은 이 부동산과 관련된 정책, 말 그대로 이 투기를 일으키겠다는 이런 공약, 이와 관련된 정책은 오세훈이 아무것도 못할 겁니다. 장담합니다. 아무것도 못할 겁니다. 그런데 이 오세훈이 이 내뱉었던 이 말들 때문에, 그리고 오세훈이 당선이 되었고 오세훈이 서울시장이라는 이 심리 때문에 부동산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심리적으로. 자, 실질적으로 오세훈의 이 공약들은 지켜지지 못하는데 가격은 올라갈 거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오세훈의 이 투기 조장 때문에 이게 마음에 들어서 투표를 하셨던 분들, 실질적으로 호가만 올라갈 뿐 실거래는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다가가는 수익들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오세훈이 이 부동산 이 시장 안정이 시켜줄 것 같다는 이 심리에게 때문에 투표를 하셨던 분들, 한마디로 오세훈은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러면서 오히려 부동산 이 시장만 교란을 시키면서 더 여러분들에게 집이 없는 사람들은 집 한 채를 갖기가 힘든 그런 시기가 올 겁니다. 그래서 서울시민 여러분들 완전히 헛발질 하셨다라는 겁니다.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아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나가시면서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